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용돈을 월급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는 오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자, YG 플러스입니다. 자, 지금 현재 YG 플러스 로제의 신곡 앨범 발표와 지금 현재 YG 플러스 오늘 현재 지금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YG 플러스에 대한 주가 흐름이 상당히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는데, 자, 여러분들 엔터주 특히나 이런 가수들의 이런 신곡 앨범이 나오거나 이런 디지털 싱글 앨범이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신고가를 가잖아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 흐름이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 지속됩니다. 자, 여기에 흐름에 따라 뭐 빌보드 며칠을 갔다, 혹은 지금 이 앨범이 어느 정도 스트리밍이 얼마나 되었냐, 자, 이런 내용들에 따라서 주가가 계속 천차만별로 이렇게 변동폭을 보여줍니다. 자, 엔터주에 대해서 좀 이해도가 있는 분들은 그런 흐름들을 잘 체크할 텐데, 일단은 코로나 때 이후에 자, 이렇게 주가가 한번 고점을 찍고 나서 현재 이런 추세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 기간적인 그리고 가격적인 조정을 주고 있는 가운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제가 볼 때 이 수급을 한번 볼게요. 이 수급 현재 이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 어느 구간에서 한 번씩 조금씩 물량을 담았다. 자, 9월 중순까지 물량은 어느 정도 외인들이 담았고 기관들은 지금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주가가 지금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내에서 정확하게 이 외인과 기관이라고 하는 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구간이다. 급등하게 있는 이 수급이 어딥니까? 자, 단기적으로 이 고점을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이냐? 자, 그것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예전에도 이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작년 12월 6일날 이렇게 최고가 한번 찍어주고, 이때가 바로 블랙핑크 덕분이죠. 이때도 주가 쏘고 그냥 그날 그냥 끝내고 이렇게 주가가 계속 쭉쭉 내려왔어요. 이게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또 어떻게 변할 거다 이런 내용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 자, 일반적으로 뭐 재계약에 대한 재료는 그날 하루면 끝나고, 자, 이렇게 신곡 같은 경우 발행, 특히나 디지털 싱글 여기에 대한 반응들 이런 것들은 더 크게 나온다라고 하면 일단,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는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고점 신호는 분명히 뜰 겁니다. 그런데 이게 좀 위험한 게 결국 이렇게 재료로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재료로서 이렇게 주가가 어느 정도 고점을 찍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들 여기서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내용들, 그런 기사들, 언론들이 패턴들을, 그리고 결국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패턴들, 자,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최근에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좋은 모습으로 나왔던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자, 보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한 번씩 툭툭 튀어나와 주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항상 상승을 하면서 고점을 높여나가는 이런 형상, 그리고 나서 횡보 뒤에 마지막 상승 고점, 그 다음 주가 계속 내려요. 자, 아마도 저는 이게 흐름이 조금씩 이런 식으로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고점을 높여가는 이 channeling, 그 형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고점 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를 떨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이게 실시간으로 상황 파악 정확하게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지금 이 YGK 플러스 오늘 많이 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브루노마스랑 이 한국 술게임을 모티브로 한 로제 아파트, 자, 로제, 블랙핑크 로제가 나타낸 그 무비 신곡 아주 좋아요. 저도 이렇게 봤는데 아주 노래가 귀에서 싹싹 맴돌아요. 수능 금지곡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호재와 함께 이렇게 상승했는데, 자, 아마도 여기에 대한 상태가 언제까지 오래 유지될 수는 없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1, 2주 정도 주가에 영향을 줄 텐데, 지금 보시면 여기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오늘 빠르게 탈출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엔터주 같은 경우는 급등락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 하나하나 놓치고 가다 보면은 진짜 큰일 나요. 그래서 진짜 잘못 잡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고점에서 물려서 괜히 꼬꾸라집니다. 자, 항상 이렇게 뭔가 이런 이 엔터주 관련해서 뭐 유통이긴 하지만 엔터주 관련해서 이런 뉴스들이 뜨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막막 올라갈 것 같은 그런 흐름들이 계속 나오긴 해요. 하지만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더 갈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주가가 어떻게 된다? 빠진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작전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에 잘 편승해서 얘네들이 exit하고 나가기 전에 우리는 어떤 타점? 매도 타점. 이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 자, 하지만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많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여기에 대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이 대응 포인트 안내 드릴 건데, 자, 이 YG 플러스에 대한 정확한 대응 타점 제가 지금부터 안내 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이 YG 플러스 대응 전략 자료 제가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자, YG 플러스 이거 이 엔터주. 자, 아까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작전 세력과 함께 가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확하게 큰 수익을 내고 어떻게 한다? Exit 할 거다. 우리 여러분 exit 알잖아요. Exit, 출구, 우리는 나갈 거다. 자, 보시면 기업 전망, 자, 투자 전략, 매도 전략, 그리고 대응 전략, 보도자료 및 이슈, 신규 매수 및 추가 매수, 제가 오늘 다 분석해서 자료로 만들어 뒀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저 믿고 어떻게 해라? 팔로우 해라. 자, 이 정확한 YG 플러스의 전략 자료 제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느냐? 아주 쉬워요. 자, 보시면 010-7322-6468 저 오대표 개인 번호로 대응 자료집 원하시는 분들 대응 또는 저 오대표의 100만 유튜버 기원하는 100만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집 그리고 이 투자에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오대표의 100만 프로젝트 실시간 추천 종목, 자, 보시면 단기주, 스윙주, 그리고 테마주, 급등주, 여러분들 편하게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대응 자료집 만들거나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 그 전에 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겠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자, 무료 주식시장 분석 및 포트폴리오 분석. 자, 이거 주식 읽어주는 남자 구독자 1만 기원 이벤트입니다. 자, 설문지 제출 시 자동 참여됩니다. 자, 보시면 1등 바디프렌드 300만원 상당이고요. 2등 아이폰 16 프로 150만원 상당, 3등 에어팟 프로 2세대 30만원 상당, 4등 신세계 상품권 10만원 상당, 5등 신세계 상품권 5만원 상당. 이렇게 여러가지 상품들 준비해 놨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받는 법 어렵지 않다. 자, 보시면 그냥 두 가지 설문 남겨주시고 이벤트 당첨 문자 받으실 성함과 함께 연락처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제가 언제라 그랬어요? 11월 31일 이날 공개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다. 하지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뭐요? 용돈을 월급으로 만드는 방법 안내 드리는 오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